안녕하세요. 오늘 그 삼십칠 강 서양 미술 사전, 어, 서양 미술 사전을 진행하겠습니다. 누구를 하냐면 글레즈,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되는 섹상도르를 좀 볼 건데, 음, 바로 보시죠. 음, 그 이전 거는 다 했고, 어, 중간부터 보시는 분들은 건너뛴다고 해가지고 뭐, 어, 실제로 건너뛰는 거 뭐 약간 있을 수는 있고요. 어, 중요한데도 건너뛴다? 그럼 그, 그 전에 했어요. 그 전에 했기 때문에, 예, 찾아보시면 있고요. 자, 알베르 글레즈라고 하죠. 우선 프랑스 입체주의 화가입니다. 그래서 이론가이기도 하고요. 음, 이거 딱 작품 봐도, 어, 입체주의적 특성이 다분하게 보이죠. 근데 사실은 입체주의 작가라고는 하지만 이게 섹상도르에 들어가는 작가죠. 그러니까 브라크하고 피카소를 제외한 나머지 입체주의 작가, 어, 걔네들만의 어떤 특성으로 레제 같은 작가들. <clears throat> 그래서 독학으로 화가가 됐고요. 일생 및 주요 작품 보시면, 어, 천구백육 년에 몇몇 친구들과 함께 파리 근교에 화가와 작가들의 이상적, 에, 공동체, 그래서 크레테이 수도원이라는 것을 세웠대요. 음, 되게 나름대로 큰 포부로 인해 세웠는데 천팔백, 천구백팔 년에 그 재정 문제로 이제는 문을 닫게 되고요. 어, 초기에는 인상주의 양식으로 접근을 했었습니다. 이 사람도. 그런데 이제 천구백구 년부터 입체주의에 몰두하면서 천구백십일 년 입체주의 독립, 아, 미술가들의 살롱에 참여하면서 십이 년에 매칭과 함께 큐비즘을 출판하게 됩니다. 그래서 입체주의 화가들의 그룹인 섹상도르를 창설하게 되죠. 어, 이따 섹상도르 한번 볼게요. 근데 이제 천구백십삼 년에 뉴욕에서 열린 전시회 아머리셔에 참여하면서 또 알려지게 되고요. 어, 글레즈는 리드미컬한 색채의 분배, 그래서 우리가 일반 입체파랑 다른 점이 뭐냐면 색채적인 요소가 분배되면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작품 보시면 색채적인 요소가 되게 부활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색채적인 분배 체크하시고요. 어, 통한 대상의 분할, 그래서 이제 미래주의적인 요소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주의 운동의 개념과 동시성 개념은 이제 그 큐비즘에서도 다뤄졌고요. 그러다 보니까, 어, 움직임, 나름대로 리듬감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그런 어떤 미래주의의 어떤 그런 운동감, 음, 동시성이 가미가 됐고, 어, 큐비즘에서도 다루어졌고, 그, 그런 내용이, 그 다음에 일 차 세계대전의 이후에 그 종교적으로 변한 그레스는 그리스도교적인, 어, 테마를 입체주의 양식을 통해서 또 표현하기도 했대요. 뭐 특기, 특이점은 없어요, 그렇게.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섹숑도르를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섹숑도르 나와 있죠. 황금분할이라는 의미고요. 어, 그래서 그걸 위치한 기하학적 원리에 입각한 큐비즘을 주제한, 어, 그룹이고요. 자크 비용의 그 아틀리에 중심으로 일어났고요. 멤버는 마르셀 뒤샹도 있고요. 아키펜코도 있고요. 레제도 있고요. 어, 피카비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메찬제, 그 다음에 마르샹, 그 다음에 들로네. 들로네는 이제 물론 들로네는 오르피즘에 들어가긴 하지만, 네, 초창기에 여기에 들어가서 진행을 했고, 그 다음에 뒤샹비옹, 그 다음에 엘방, 이런 사람들이에요. 어, 이 화파는 천구백십이 년에 피카소와 브라크를 제외한 거죠. 음, 오히려 왕따시킨 건지 하여튼 제외시켜서 거의 모든 큐비스트들을 규합해가지고 제일 회 전시를 가졌고, 에, 그 다음에 기관지를 발행하였으나 일 차 세계대전으로 중, 대전으로 중단된 전후에, 중단되고 전후에 천구백이십일 년에 제이 회전, 그 다음에 천구백이십에서 삼 회전 전시까지 그룹 활동을 했던 작가들이죠. 음. 어, 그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 콘스탕탱은 뭐, 음, 그닥 중요하다고 볼 수는 없고, 기계미술도 그래요. 음, 기계미술, 기계미학도 미래주의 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기능주의는 했고요. 자, 도메니코 기를란다요. 음, 무슨 일본어 이름 같기도 하죠. 음, 이 교재에서도 한번 본 것 같고, 어, 왜 있잖아요. 막 약간 무서운 할아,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이 손전, 손자인지 손녀를 이렇게 안고 있는 모습 그림 기억하시는가요? 어, 뭐 이따가 같이 보겠지만은, 이런 그림을 그렸어요. 되게 섬세하죠? 어, 되게 섬세한 그림을 그렸다라는 거야. 우선 내용을 먼저 보고 이걸 볼게요. 자, 우선은 십오 세기 중후반부, 어, 십오 세기 중후반 피렌체의 대표 화가인데요. 음, 피렌체인데 이 작가는, 음, 십오 세기 중후반, 십육 세기는 전성기, 르네상스. 그러니까, 아, 이 사람이 원래 이 그림이 어디에서 보여지냐면 북유럽 그림에서 이렇게 보여지는 특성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봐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피렌체 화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전성기 르네상스의 대가들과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비개성적으로 본 거야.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에, 특이점이 없는 그림이죠. 음, 그래도 이 사람이 미술사적으로 책에 계속 조금씩 나와요. 어, 그래서 그냥 지나갈 수는 없어서 같이 보는 건데, 어, 벽화 분야에 뛰어난 재능을 발휘했고요. 당시 귀족들의 장식적이고 세속적인 취향을, 자, 여기서 장식적이고 세속적인 취향을 잘 반영을 했습니다. 정확한 원근법에 의한 배경 묘사, 아무래도 르네상스의 특성을 보이겠죠. 그러니까 당대인들의 취향을 반영한 장식적이고 그 다음에 고대 건축물의 모티브를 자주 그렸대요. 그래서 플랑드르 회화에 영향을 받은, 어, 세부 묘사는 당대 최고의 수준이었고요. 혁신적이지는 않았어요. <laughs> 혁신적이지는 않았어요. 예, 능숙한 회화 기법을 통해서 마사초로부터 시작된 십오 세기 르네상스 회화, 즉 카트로첸토의 회화를 절정을 올려놨다. 이거 우리가 예전에 했는데 잠깐 보고 넘어갑니다. 이거. 어, 카트로첸토는 사백을 뜻하는 이탈리아인데, 음, 통상 미술사 시대를 구분하는 이제 천구백사백, 아, 천사백 년대, 즉 십오 세기 이탈리아 문예 부흥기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십오 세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천삼백 년대. 그래가지고 카트로첸토라고 하고요. 특히 중부와 북부 이탈리아 중심으로 한 초기 르네상스 시대 양식과 시대 개념을 나타내기 위한 용어로 쓰입니다. 그러니까 초기를 카트로첸토라고 하고요. 한편 트레첸토는 그 십사 세기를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천삼백 년대, 그래서 트레첸토. 그 다음에 친퀘첸토는 십육 세기 전성기 르네상스를 얘기해요. 어, 그래서 요렇게 명칭이 나온다고 해서 당황하지 말고, 어, 아, 이게 이제 그때 십사 세기, 십오 세기, 십육 세기를 얘기하는 거구나, 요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쵸? 음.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넘어가서, 그래서 이제 뭐 혁신적이진 않았어요. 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일생은 화관이라는 의미에 의미가 있는데, 이제 기를란데에서 유래한 작가의 이름은 금속 세공사였던 부친이 꽃장식, 꽃장식 일을 한 것에서 연유해서 이게 뭐 이름처럼 불리기 시작을 했죠. 음. 그래가지고 나머지는 뭐 주요 작품들 쭉 나오는데 뭐 별 의미는 없어요. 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람이 이제는 뭐, 그쵸, 사전적으로 뭐 그렇게 많이 할 얘기가 없으니까 별로 없었겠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좀 정리합시다. 예술 양식은 번창하는 피렌체 공방의 프레스코 화가고요. 어, 섬세한 기교가 특징이고 정확한 원근법, 사실적인 세부 묘사. 어, 이게 그러니까, 어, 북유럽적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르네상스에서는 이상적 사실주의잖아요. 어, 그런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야. 그래서 능숙한 구성, 그래도 그림은 잘 그렸다는 거예요.
기를란다요라는 그, 그의 별명은 화환 제작, 아, 화환 제작자를 뜻하고요. 금세공사인 아버지가 꼭 목꽃 목걸이를 만들어서 피렌체 여성들에게 팔았기 때문에 기를란다요라고 붙였대요. 그래서 기를란다요는 아버지 가게에서 지나가는 행인들의 초상화를 그리면서 화가로 출발을 한 거고요. 주로 이제 템페라 물감의 초상화 몇 점을 그리긴 했지만 유화는 전혀 그리지 않았대요. 그의 주요한 기술 중에 하나는 동시대 사람을 초상화, 실물 그대로 그리는 것이었는데, 기를란다요는 순수한 색들을 사용을 했고요. 자신들의 그림을, 음, 자신의 그림에 금박을 또 사용하지 않은 최초의 화가다. 예, 금박을 사용하지 않아서 되게 화려하네요. 그죠? 음. 자, 요렇게 해서, 어, 여기까지 보고요. 그 다음에, 아, 기마르까지 봐야겠네. 자, 여기 이어서 기마르 봅니다. 엑토르 기마르. 어, 프랑스 좀 이어진 것, 어, 이어지는 내용은 아니지만, 어, 프랑스의 그 건축가이자 대표적인 아르누보의 작가죠. 어, 그래서 실내 장식 가구 디자인에서 독자적인 작품을 많이 선보였고요. 특히 철과 유리를 결합했다. 뭐 아르누보니까요. 그래서 아름다운 곡선을 드러내는 지하철 파리, 예, 지하철 역사 디자인으로 유명하죠. 이게 뭐냐면 이제 요거, 어, 기마르 요거, 요게 이제 유명하다라는 거죠. 제일 유명하죠. 어, 그리고 나머지는 볼 필요 없이 여기, 여기부터 볼게요. 어, 비올레르 디크, 이제 요 사람이 좀 그 관심을 받게 되는데, 어, 비올레르 디크의 이론에 많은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 디크의 장식적인 중세 양식, 이 사람의, 이거 디크의 특징은 장식적인 중세 양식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기마르에서도 이제는 그런 특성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체크를 하는 거고요. 기마르 초기 작업에 커다란 영향을 미쳐가지고 그 양식은, 어, 그 샤크레 쾨르 학교에서 발견될 수가 있고, 발견될, 어, 발견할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그런 장식을 썼다는 거고요. 천팔백구십일 년에 천구백 년대 파리 장식 미술학교에서 원근법 등을 가르쳤는데, 천팔백구십사 년에 브뤼셀에 있는 빅토리아 오르타의 타셀 저택에 방문한 뒤 기마르는 선적인 양식에 매료되기 시작합니다. 선적인 양식에. 그래서 그의 초기 대표적인 건축인 카스텔 베랑제는 이 전환의 순간을 보여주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쭉 밑으로 내려와서 마지막에 네 번째. 그래서, 어, 아르누보의 중요한 이상 가운데 하나인 양식적인 조화와 연속성을 다듬을 수, 어, 다듬을 수 있었는데, 여기서, 어, 양적인 조화는 뭐 아르누보의 특징의 양적 조화를 있는데, 거기서 뭐냐면 중세적인 특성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곡선적인 요소가 들어오는데, 여기서 곡선적인 특성의 아르누보의 요인들이 연속성이라는 것을 갖고 있어요. 서로 연결되니까. 그래서 기마르는 그러한 탐구를 총체적 실내 장식 개념으로 이르도록 밀어붙였고, 그의 절정은 자신의 부유한 미국, 어, 아내 그에게 결혼 선물로 준 천구백구 년 기마르 저택에서 나타난대요. 어, 이외에도 유명한 파리 지하철의, 어, 지하철 입구 등의 파리 서부 지구의 많은 주택을 설계했고요. 일 차 세계대전 이후에 기마르의 주택사업은 조립 자재와 마른 그 콘크리트 블록을 건설하는 표준화된 시스템을 바탕으로 두고 있음에도, 어, 새롭게 부상한 합리주의에 적응하는데 뭐 어려움을 겪으면서, 아, 그러니까 기능주의적인 요소로 바뀌면서 좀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요 작품 보시면은 그 세 번째 줄, 에, 카스텔 베랑제는 깎은 벽, 어, 깎은 돌, 벽돌, 철, 세라믹을 환상적으로 배합을 해가지고, 어, 세부까지 꽃과 식물 등의 곡선으로 장식을 했대요. 그리하여 아르누보 양식의 발상지인 벨기에 에, 밖에서 처음 지은 아르누보의 건물이 되었고요. 하지만 기본 공사는, 어, 중세에서 그, 그 뭡니까, 영감을 받은 기하학적인 볼륨이 예, 차지하고 그 위에 벨기에 들어온 채찍 같은 유기적 선들이 넘쳐나 비올레르 뒤크와 빅토르 오르타의 두 유산 간의 충돌이 나타나기도 하는데, 아무래도 중세적 특징이 디크의 영향을 받아서 나타나기도 하고 그런 부분들이 같이 예, 절충적으로 표현되고 있었다는 걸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파리의 지하철 입구에 몇 군데 주철로 나무 모양을 만들어 세운 구조물은 기마르의 작품 가운데 가장 유명하고 그 명성을 대중적으로 알려고요. 어, 그것들은 당시로서는 굉장히 획기적인 철과 유리라는 새로운 재료로 교묘하게 맞춰서 식물적인 곡선의 극치를 보여주는 특징이 있다는 거죠. 기마르 저택에서 달걀 모양의 방들의 독특한 가구들이 건물의 구성 요소로서 전체를 이루도록 총체적 실내. 여기서 총체적 실내라는 게 자꾸 나오는데, 총체적이란 말이 결국은 어떤 특정 곡선적인 걸로 표현한 게 아니라 전체 구조물 자체를 포괄해서 표현을 했다는 뜻이에요. 음. 아, 여기까지. 예, 벌써 이제 십육 분이 지났네요. 어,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 시간에, 다음 시간에, 어, 기베르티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가볍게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좀 보고 좀 그냥, 음, 그냥 일반적인 내용이다 라고 하고 좀 이게 나올 것 같지, 시험에 나올 것 같지 않다, 뭐 이런 것은 조금 건너뛰긴 하는데, 될 수 있으면 성격상 한 번은 그래도 짚고 넘어갑니다. 그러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오래 걸려요. 어, 하나하나 다 보다 보니까. 자, 그래서 다음 주에 또, 어, 기베, 기베르티부터, 어, 여러분들한테 그 나름대로 그 좀 이렇게 좋은 내용을 많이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어, 그걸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보시다가 괜찮으면 구-, 어, 구독도 눌러주시고, 음, 좋아요 되게 인색합니다. 예. 그냥 보시기만 하는 것 같아요. 뭐, 보시다 보면은 깜빡할 수 있지 뭐. 어, 그러니까 지금 얘기하는 거에 한번 딱 눌러주면 또 제가 또 기분이, 예, 또 화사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어, 다음 주에 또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